중년. 매력은 한 끗에서 갈립니다. 이제는 꾸밈의 흔적보다 정돈된 기운이 먼저 보입니다. 말이 적어도 느껴지는 안정된 기운, 서두르지 않는 리듬. 작은 행동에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단정함. 심리학에서는 이런 요소들을 신뢰감을 높이는 비언어적 안정 신호라고 부릅니다. 젊을 땐 젊음이 많은 것을 가려주지만 중년이 될수록 이 신호는 더 또렷하게 읽히죠. 튀지는 않아도 오래 남는 사람. 과장되게 노력하지 않아도 공간을 편안하게 만드는 사람. 이건 심리학에서 말하는 조용한 카리스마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이 조용한 디테일들이 그 사람의 진짜 존재감을 결정합니다. 같은 옷, 같은 말투라도 누군가는 피로를 남기고 누군가는 편안한 존재감을 남기는 이유는 그 사람이 풍기는 정서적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이죠. 결국 중년의 매력은 부드러운 표정과 서두르지 않는 리듬, 감정을 급히 흘리지 않는 반응에서 드러나는 여유와 깊이에 있습니다. 이제 겉을 다듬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내가 남길 느낌으로 중년을 완성해보세요.